안녕하세요. 이규원 목사입니다. 여호야김 왕은 애굽이 세운 왕이었지만 여호야김도 애굽 편에 계속 붙어있을 수 없었습니다. 신흥제국 바벨론이 워낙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편으로 기울었다가 잠시 애굽이 강해 보일 때가 있었는데 그때 다시 애굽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랬다가 결국 바벨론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그 와중에 여호야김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긴은 백 일 정도 왕으로 있다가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시야의 아들이었던 시드기야가 왕이 되어서 십일 년 정도 통치했는데 마지막에 다시 애굽 편에 서서 바벨론에게 맞서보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의 침공을 받게 되었고 그때 유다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특히 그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자기 눈앞에서 왕자들이 죽는 장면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아들들이 죽는 것을 다 지켜본 다음에는 그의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 상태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바벨론을 배반하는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확실하게 보여준 겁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도 불타게 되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렇게 강성했던 나라가 이렇게 무너진 것입니다. 열왕기 상하를 기록한 저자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을 겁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우리가 왜 저 개, 돼지 취급받던 이방인들에게 망했지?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다는 게 말이 되나? 이런 질문이 떠올랐을 겁니다. 이건 단지 힘없는 나라가 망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절대 망할 수 없는 나라가 망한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고민도 엄청 깊었을 겁니다. 사실 열왕기서는 그런 심각한 질문에 답을 주는 말씀입니다. 왜 망했습니까? 우선 유다의 왕들은 줄을 잘못 섰습니다. 강대국 사이에서 어느 쪽에 줄을 서야 할지 잘 몰랐습니다. 전통적인 강국이었던 애굽과 신흥제국 바빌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망했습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바빌론 대신에 서서히 지는 해 같았던 애굽 편에 잘못 줄 섰다가 바빌론에게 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겉으로 본 멸망의 이유입니다. 열왕기서 저자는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망한 것은 바벨론 대신에 애굽에 붙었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망했다는 겁니다. 외계적으로 줄을 잘못 선 것은 겉으로 드러난 이유이고 진짜 이유는 하나님 편에 서야 하는데 우상 숭배하는 쪽에 섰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대신에 당장의 내 삶을 윤택하게 해줄 것 같은 우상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채찍을 맞은 겁니다. 요시야 이후 등장한 네 명 중에서 여호야김만 요시야의 손자이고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모두 요시야 왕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네 명의 왕들은 그들의 아버지 혹은 할아버지였던 요시야가 없앴던 우상을 다시 끌어들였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셨던 므낫세의 죄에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재위 기간은 다르지만 한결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을 흘리며 외쳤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칼로 찢어 난로에 던져버렸습니다. 망할 수밖에 없는 길로 갔던 겁니다. 그런데 이 가슴 아픈 역사의 맨 마지막 이야기에 보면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여호야긴 왕이 감옥에서 나와서 죄수의 옷을 벗고 바벨론 왕과 같이 식사를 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라가 망했는데 그까짓 일이 뭔 대수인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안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무너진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암시가 들어있습니다. 에스라서에 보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귀환할 때 스룹바벨이 지도자가 되어서 돌아왔고 그들이 다시 성전을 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스룹바벨이 여호야긴의 손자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여고냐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고냐가 바로 여호야긴의 다른 이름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한 그 자리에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 이스라엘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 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결국 열왕기서는 우리 스스로 왕이 되려 하지 말고 영원한 왕이신 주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을 읽어봅시다.
제이십사 장. 여호야김 시대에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제이십오 장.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열여덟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